네, 안녕하세요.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엇각 뒤돌리기를 칠 때 얇은 두께로 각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런 실수를 많이 하시기 때문이에요. 한번 보시죠. 화면에 보이는 이런 배치가 섰을 때 내가 두껍게 치면 왠지 키스가 어떻게 날지 모르기 때문에 얇은 두께로 끌고 싶단 말이죠. 그래서 얇은 두께를 잡아놓고 사람들이 이렇게 치죠. 얇게 끌어야 되니까 끌어야 된다는 생각에 굉장히 강력하게 치신단 말이에요. 이때 얇은 두께로 치는데 하단을 많이 주고, 자, 전혀 끌리지가 않습니다. 자, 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할까요? 자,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큰 엇각 뒤돌리기가 있을 때 내가 두께를 쓰면 얼마든지 끌 수가 있죠. 근데 키스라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얇게 치고 싶은 거예요. 그때 얇은 두께로 내가 각을 만들려고 굉장히 강하게 치면 얇게 맞기 때문에 일적구에서 하단 당점이 작용할 그 시간과 마찰력이 발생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얇게 치는 만큼 내가 그 분리각을 만들기 위해 하단의 끌림이 작용하게 하려면 생각보다 느리게 쳐주셔야 되는 거예요. 얘를 세게 치면 끌리기 전에 쭉 먼저 가버려요. 그래서 일적구 맞고 하단 당점이 작용할 수 있게 시간을 줘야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말이죠. 이런 느낌으로 말이죠. 여기서 속도에 의해서 뒤늦게 하단 끌림이 발생하는 게 보이죠? 근데 이거를 빠르게 치면 이 끌림이 발생하기 전에 먼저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잘못하면 투쿠션에서 하단으로 뚝 떨어져서 오히려 더 길어지는 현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두께를 좀 빼고 칠 때 내가 하단의 각도를 만들어주기 위해선 큐 속도가 좀 이렇게 부드럽게 하단 당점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게, 이런 느낌으로 나가야 돼요. 내가 두껍게 친다면 강하고 빠르고 어떻게 쳐도 상관이 없어요. 내가 이렇게 두껍게 치면 얼마든지 꺾을 수 있는데 이런 키스가 위험한 거죠. 이런 키스가 싫을 때 나는 얇게 끌고 싶은 거예요. 얇게 끌고 싶을 때는 하단 당점이 작용할 수 있게, 물론 하단도 많이 줘야 됩니다. 극하단을 좀 주시고, 이렇게 해서 하단 당점이 먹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셔야 내가 원하는 각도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 원리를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얇게 끄는 공은 이런 공이 있어요. 얇게 끌 때는 다 동일한 원리예요. 키스가 있기 때문에 얇게 쳐서 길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얇게 조준해 놓고 하단 당점을 주고 얘를 이렇게 치면 끌릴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공을 치실 때 얇게 쳐가지고 길게 만들고 싶으시면 얇게 치는 만큼 좀 속도를 이렇게 길게 중간에 하단 당점의 효과가 날 수 있게끔 속도를 조금은 좀 느리게 해서 이 현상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 원리를. 뭐 이렇게는 안 치시겠지만 예를 들어 이 공을 어떠한 이유에서 얇게 쳐야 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때 얇게 칠 때 내가 각도를 만들려면 얇게 친다고 해가지고 당점을 하단을 주고 이렇게 주면 이 짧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린 원리를 생각한다면 얇게 조준을 하고 당점을 많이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속도를 좀 늦춰줘야 얘가 이렇게 원하는 각도를 만들면서 코너 부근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원리를 생각해보면 아주 얇은 두께가 아니더라도 조금 더 두께를 써야 되는 공, 쓸 수 있는 공에서도 속도를 조금만 낮추고 가볍게 쳐주시면 훨씬 더 각도 만들기가 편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공을 끌어치기 칠 때도 무리한 힘을 너무 쓰지 마시고 굉장히 가볍, 가벼운 느낌으로 힘 많이 안 들이고 이렇게 각도 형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공들도 가볍게 힘을 빼고 이압! 이렇게 편하게 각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엇각이 굉장히 크더라도 똑같아요. 내가 하단 당점으로 많이 꺾어야 한다면 그만큼 시간을 더 많이 주는 거예요. 결국엔 속도죠, 속도. 너무 강하게 치시지 마시고 이렇게 어느 정도 큐 스피드 조절을 통해서 하단 당점의 효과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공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단 당점으로 옆돌리기를 쳐야 되는데 너무 강하게 치면 하단이 먹기 전에 원쿠션을 맞아버려서 이렇게 짧아지는 효과가 나요.
이거를 잘 이해하고 있으셔야 돼요. 아, 내가 너무 얇았나 보다. 이게 문제가 아니란 거죠. 이런 공도 너무 두껍게 치면 또 속 힘이 안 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절보다 조금 두꺼운 두께로 하는데, 아까 뒤돌리기 그런 거 친 것처럼 속도를 늦춰줘야 이렇게 진행되는 각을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반대의 경우입니다. 이런 배치가 있을 때 그 두께를 정확하게 땅 쳐서 삼십 라인으로 돌려서 직접 맞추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민감한 두께를 찾기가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단 당점으로 짧게 만드는 방법인데, 일적구 맞고 하단 당점이 작용하면 길어지잖아요. 근데 속도를 가미해서 원쿠션에서 하단 당점의 효과가 일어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두께는 두툼하게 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짧게 만드는 거죠. 실제로 각도가 잘 안 나오는 그런 배치를 하단 당점을 이용해서 짧게 만드는 방법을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방법을 쓰려면 이 원리를 이용을 잘 해야 되는 거죠. 언제 빠르게 치고 언제 느리게 치고 그거를 잘 머릿속에 넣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왜 내가 엇각, 기울기가 큰 엇각 뒤돌리기를 각도 형성을 잘 못하고 미스가 많은지 이제 좀 이해가 가셨을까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얇게 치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그 원리에 의해서 치시면 되고, 내가 두께를 써야 되는 뒤돌리기, 예를 들어 이런 공이 있습니다. 뒤돌리기를 치는데 사실 얘는 얇게 끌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두께를 쓸 건데, 이런 공들에 취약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단 말이죠. 이런 공들은 일적구 맞고 끌릴 시간 하나 하고 얘를 맞고 튕겨 나가듯이 내 공을 가볍게 보내야 더 잘 끌린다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힘을 주고 치면 더 불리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공을 칠 때는 힘을 빼시고, 두께는 좀 써도 될 때 힘을 빼시고 가볍게 던져줘야 얘가 훨씬 잘 끌려요. 원쿠션까지. 힘을 안 주고 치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가 가실 거예요. 두께를 써서 칠 때는 힘을 빼시고 일적구를 이기면 안 돼. 일적구에 지, 져서 이렇게 돌아가게끔 이렇게 만드는 게 포인트고, 내가 얇게 끌 때는 하단 효과가 먹을 수 있게 속도를 조금 늦춰서 늦춰서 이렇게 쳐야지 원하는 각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좀 사, 설명이 장황하고 길었는데 여기서 포인트를 좀 잘 잡아서 이해를 하시고 연습을 좀 해보셔서 자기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